의사가 도와주려고 해도 거기서 벗어나세요라고 의학적인 도움을 주려고 해도 죄가 되고, 저 같은 크리스찬 교수가 하나님 말씀에 죄라고 써 있습니다. 이렇게 선포하면 제가 죄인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 되세요? 그래서 지금 어떤 일들이 벌어지고 있어요? 제가 한국에 처음 알려줬죠. 영국에서 크리스찬, 잘 믿는 크리스찬 의사가 환자가 왔는데 수염을 이렇게 기르고 온 거예요. 최근에 제가 수염 깎았어요. 하도 나이 들어 보인다고 그래가지고. 수염을 이렇게 기른 사람이 와서 자기를 여자로 불러달라. 그러니까 이 의사 선생님이 기가 차가지고 no 거절하면서 정신과에 보내려고, 아, 그건 제가 붙인 얘기고, 당신은 어떻게 여자라고 불러줍니까? 수염이 난 중년 남자한테. 그랬더니 이분이 고발해가지고 해고당했어요. 그리고 왜냐면 혐오했거든, 이 사람이. 그리고 캐나다 밴쿠버에서 목사님이 거리에서 전도만 했다는 이유로, 그 동네가 동성애자 밀집 지역이거든요. 아니, 그래서 제가 유튜브로 그 목사님이 발언한 걸 다 봤어요. 그랬더니 동성애는 나쁘다 이런 말 하지도 않았어요. 뭐만 얘기했냐면 예수님은 당신들을 기다리고 있다. 다시 돌아가야 된다. 예수님 품으로 가야 한다. 그거를 반복해서 거리 설교를 하고 있는데 경찰이 와서 오히려 그 목사님을 위협하고 욕하고 한 사람들은 그 동네 사람들이에요. 근데 와서 경찰이 왔는데 누구한테 수갑을 채웠겠어요? 목사님한테 수갑을 채워요. 그게 자유국가입니까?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오랫동안 자유를 지키고 자유의 나라를 발전시켰던 기독교 국가들이 저렇게 허무하게 무너져서 선교의 자유를 빼앗기고 내가 외칠 수 있는 강단의 자유를 빼앗기고, 그게 뭐예요? 크리스찬의 표현의 자유와 종교의 자유를 빼앗기는 것에 왜 동의하느냐? 그게 뭔지 아세요? 나는 점잖거든. 그래서 반대할 시간도 없고 반대할 필요가 없거든. 그러다가 그 꼴이 났다는 겁니다. 우리나라도 곧 그런 나라가 됐으면 좋겠죠? 그런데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는 건 뭐냐면 캐나다한테는 왼쪽에 중국 공산당이 진치고 있지도 않고 핵으로 무장한 적이 머리 위에 있지도 않습니다. 영국은 교회가 망하고 이상한 나라로 미쳐가고 있지만 회복될 기회라도 있어요. 대한민국은 어떻게 됩니까? 적들로 사방이 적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충격을 받았어요. 대학에서 학생들이랑 토론하다가 북한이 핵을 갖고 있으니까 좋대요. Why? 그랬더니 통일되면 우리 거잖아요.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누가 너 준대? 그런 정신 나간 생각을 갖고 있어요. 막연히 통일하면 좋을 것 같습니까? 어떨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 보여주세요.
자, 그래서 제가 지난번에 여름에도 대구에 와가지고 우리 권사님들, 대구 전체 권사님들만 모이셨을 때 제가 강력하게 선포한 게 있어요. 대한민국은 그냥 세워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제가 조선의 첫 간호사들 저 얘기를 얼마 전국을 방방곡곡을 다니면서 얘기할 때마다 은혜를 받아요. 그리고 젊은이들이 정신을 차립니다. 특히 우리 여학생들. 여러분, 제가 깜짝 놀랐어요. 영국과 캐나다에서 여성들이 캐나다를 저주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보다 외모는 안 되지만 캐나다에도 저랑 비슷한 교수가 나타났어요. 조단 피터슨 교수라고. 그래서 그분이 이름이 피터슨, 이름을 잘못 지어갖고 피 터지게 싸우고 있어요. 이 사람이 사회심리학자인데 젠더 이거 실제로 인간 심리에서 그런 거 과학적으로 일어나지 않는다. 다 허구인데 이게 완전 이데올로기다. 이랬다가 캐나다의 유명한 대학에서 쫓겨날 뻔했어요. 그래서 그 교수를 쫓아내려고 온갖 애들이 나타나가지고 저 교수 나치다! 나치처럼 동성애자를 미워한다! 쫓아내라! 이랬는데 그 교수님이 강의 못하게 하는 니들이 나치다. 교수가 연구한 거 책으로 못 쓰게 하는 니들이 나치다. 나치가 옛날에 건강한 목사님들이 나치 반대하면 잡아서 감옥에 넣고 책 못 쓰게 하고 강연 못하게 했다. 니들이 그거니 지금. 그래서 제가 얘기합니다. 뭐냐면 조단 피터슨 교수가 피 터지게 얘기하는 게 지금 캐나다 여성처럼 복받은 여성을 다른 이슬람 지역 같은 데서 한번 찾아봐라. 니네들이 누리는 자유와 평등을, 여러분, 제가 깜짝 놀랐어요. 아프가니스탄에서 탈레반이 집권할 때 여성들이 얼마나 고통을 당했어요. 이란에서 지금도 여성들이 얼마나 고통을 당합니까? 탈레반 치하에서, 이슬람 극단주의자들 치하에서 여학생들한테 글 가르치다가 강간당하고 살해당한 여교사 얘기를 보고도 무엇이 인권입니까 도대체? 무엇이 인권입니까? 그 여교사가 그랬어요. 뭐라고 외쳤냐면 나는 너희들이 살해 협박을 해도 죽는 그 순간까지 아이들을 가르칠 것이다. 왜냐하면 여성들이 공부를 하고 글을 알아야만 그 악한 이슬람에 저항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법을 근본부터 뜯어고치고 복음이 전해지고 교회가 세워지고 예수가 전해진다는 그 은혜가 얼마나 큰 것인지를 누리고 있는 자들이 모르기 때문에 그것을 저주하는 것입니다. 그 캐나다 여성들이 캐나다를 저주하고 캐나다 교회를 저주하고 교회가 우리를 억압한다 이렇게 저주할 때 뭐라고 얘기하는지 아십니까?
어린 여학생들을 가르쳤다는 이유만으로 성폭행당하고 살해당하는 그 교사에 대해서는 일체 이런 반구도 언급해서는 안 됩니다. 왠지 아세요? 그게 인권이에요. 이슬람을 혐오하는 발언을 해서는 안 되기 때문에 이슬람 세계에서 지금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여성들이 얼마나 처참하게 당하고 있는지, 이란 출신 미인대회에 나왔던 여자분이 왜 고국에 못 들어가고 망명을 합니까? 왜 공주가 자유를 찾아서 서방세계로 도망치려고 목숨을 건 탈출을 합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인권 침해니까 얘기하지 말고 여성들의 인권에 대해서 발표도 하지 말라고 하는 게 인권입니까? 자유를 찾아서 우리 땅에 온 북한 동포들을 강제로 북송해서 죽음에 이르게 하는 그것이 인권입니까? 가난한 사람들이 먹을 것이 없어서 굶어 죽는데 청년들에게 100만 원, 200만 원 이유도 없이 돈을 퍼주는 것이 평등입니까? 그 거짓과 위선이 판치는 이 시대에 저는 그렇게 얘기합니다. 이 모든 것들이 더 신기한 건 연결되어 있다는 거예요. 민변에서 활약하다가 예수 믿고 정신 차린 한 변호사가 저한테 고백한 게 있어요. 교리상 이슬람은 동성애를 용납할 수 없습니다. 우리 크리스찬들은 저분들을 품고 기도하고 동성애에서 벗어날 수 있도록 돕자 하지만 이슬람은 그냥 죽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정치적으로 이슬람을 지지하고 이슬람을 추종하는 사람들이 동성애 인권과 손을 잡아요. 영국을 보세요. 이슬람 지지자들이 동성애 인권을 같이 외쳐줍니다. 이상하죠? 그러니까 그 민변 출신 변호사가 저한테 질문했어요. 교수님 도대체 이해가 안 가요. 그러다가 제 강의를 시리즈로 듣고 나서 고백합니다. 이제 이해가 됐어요. 악의 대연합이다. 공동의 적은 뭘까요? 물렁물렁해지고 정신 못 차리고 배가 불러서 감사도 모르는, 감사도 잊어버린 약골 크리스찬, 이 교회를 쓰러뜨려요. 교회가 무너지면 이제 대한민국을 지킬 사람들도 없고 악과 맞설 세력도 없고 사랑 타령으로 꼬드기니까 교수님 동성애자가 불쌍하잖아요. 불쌍하면 어떡할 건데? 돕고 싶지. 크리스찬이라면 도와야지. 돕는 것 자체가 죄가 되는 거야. 네 입을 막아버리는 거야. 법을 만들어서 이슬람에 대해서는, 동성애에 대해서는 입도 뻥끗 못하게 하는 거야. 그게 사랑이냐? 그래서 보세요. 자, 다음 페이지.
저 조선의 첫 간호사들이 예수 믿고 변화된 모습 아닙니까? 우리나라도 여성들 코나 자르는 그런 한심한 나라야 돼요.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서 시작하기 전에 찬양 나올 때 기도하면서 얼마나 은혜를 받았는지 몰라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여기 앉아 계신 분들이 나는 양반인데 너는 상놈 출신이니까 저쪽으로 가라. 그런 분 있어요? 혹시 있었어요? 여자랑 같이 앉으면 안 돼. 이런 분 있어요? 요즘은 그런 사람도 이상한 사람이죠. 근데 잘 보세요. 대한민국이 민주공화국이라고 한다면 신분차별, 남녀차별 있으면 안 되죠. 그러면 조선에서 갑자기 대한민국이 자동으로 됩니까? 그거 생각해 보세요. 그거 생각해 보세요. 그래서 제가 이거는 다른 데서 얘기 안 해드린 건데 비밀로다가 여긴 특별 스페셜 서비스로다가 제가 20대 초반에 출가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인도를 가는데 대학생 불교 학생회 애들이랑 같이 갔어요. 제가 리더니까, 스님이니까. 그래가지고 인도를 막 다니는데 거기서 차를 하나 빌려갖고 기사 한 명, 기사 보조 한 명 이렇게 데리고 가요. 근데 대륙을 막 버스로 횡단하다 보니까 어떤 일이 발생했냐면 비가 추적추적 오는데 지금은 인도가 많이 발전했을 텐데 그 뒤로 제가 인도 가는 걸 매우 싫어해요. 저도 이제 나이를 먹으니까 깨끗한 게 좋더라고요. 고속도로라고 탔는데 가운데만 포장이 돼 있어. 그래서 그걸 달리다가 마주 오면 피하면 돼요. 그렇게 해서 인도를 막 다니다가 그러면서 제가 뭐라 그랬냐면, 야, 자본주의와 이상한 거에 물든 한국과 달리 여기에는 여유가 있어. 서구권에서 가끔 놀러 가는 것들이 꼭 그렇게 말해요. 인도에 가서 요가 배우면서 여유가 있어. 여기는 시공간의 개념이 달라. 그럼 멋있어 보이죠. 나마스테 이러면서. 그럼 제가 뭐라 그러겠어요? 닥쳐라. 그 삶 속으로 들어가면 네가 5일 버틸 수 있을 거 아니야? 북한 찬양하는 놈들 보내면 며칠 버틸 것 같아요? 도착하면서 벌써 엄마 나 돌아갈래 이래요. 왜냐면 공항에 내린 순간 분위기 다르거든. 인도에서 살아볼래 너? 인도인으로 살아볼래? 그래서 그때 기사가 깜빡 존 거예요. 그래가지고 마주편에서 오는 경운기 같은 걸 들이받았어요. 저도 맨 앞에 앉아서 졸다가 놀래가지고 일어났는데 밖에 나왔더니 세상에 그 경운기 몰던 분이 뒤 다리에 금이 쫙 간 거예요. 찢어져가지고. 그래서 뼈가 보일 정도로.
그러니까 놀래가지고 제가 한국에서 가져간 구급약, 소독약 막 뿌려주고 밴드로 일단 붙여놨어. 근데 그거 갖고 안 되겠죠. 그런데 제가 그때 뭘 깨달았냐면 굉장히 애를 먹었어요. 왜냐하면 제가 힌디어를 못하죠. 그런데 그 친구는 또 영어를 못해. 그래서 간신히 우리 기사가 영어를 좀 하니까 중간에 세워놓고 내가 영어로 말하면 기사가 힌디말하고 이렇게 해가지고 주거니 받거니 하면서 그대로 경찰서 가면 우리 여행은 끝나는 거니까 인도는 부패해 있으니까 못 빠져나와요. 그러니까 거기서 빨리 돈을 걷어서 저랑 학생들이 얼마씩 내서 그분한테 돈을 주고 합의를 한 거예요. 현장에서. 그런데 제가 가기 전에 공부를 열심히 해가지고 인도에 대해서 잘 아는 거예요. 이분이 분명히 가면은 그 경운기 주인한테 돈을 다 뺏겨요. 본인이 치료받을 수 있을지 그리고 위로금을 조금이라도 받을지 알 수가 없대요. 그래서 몰래 제가 돈을 더 챙겨줬어요. 그랬더니 입이 귀에 딱 걸린 거예요. 이해한 거야. 내 의도를. 이거는 주인한테 말하지 말고 챙겨라. 근데 제가 그때 뭘 깨달은지 아세요? 이 사진을 깨달았어. 이 사진을 깨달았어. 뭐냐면 조선이라는 나라가 어떻게 그 더러운 유교 신분제를 극복하고 공화국이 될 수 있었을까? 그랬을 때 인도가 인도 헌법을 아무리 바꿔도 카스트가 안 없어져요. 지긋지긋하게 따라붙어요. 그래서 불가촉 천민이 되면 죽는 게 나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들은 자살하면 좋은 걸로 윤회를 못하니까 누가 죽여주거나 죽으면 행복한 거예요. 다음 생에 더 좋은 걸로 태어나면 되니까. 그런 비참한 인생을 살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스님인데 마음속으로 그 생각을 했더니 아, 한국도 기독교 전래가 안 됐으면 저러고 있겠구나. 황당하지 않아요? 스님 머릿속을 스쳤다니까요? 미국 선교사들이 와서 미 제국주의 앞잡이라고 외치던 한심한 20대 사회주의에 빠진 승려가 생각을 한 거예요. 생각이라는 걸 한 겁니다. 처음으로 한국이 아닌 다른 세계에서 고통받는 한 인생을 보고서 그에게 도를 아십니까? 해봤자 의미가 없는 거예요. 저 인생을 어떻게 바꿀 수 있겠느냐? 여자들을 학대하고 코나 자르던 인간들에서 민주공화국을 세울 수 있겠느냐? 지독한 차별과, 제가 인도 델리 대학에 갔을 때 여학생하고 남학생이 자살을 했어요. 왜냐면 여학생이 카스트가 높은데 남학생이 머리는 좋은데 낮은 카스트 출신인데 연애를 하니까 오빠들이 남학생을 죽이려고 하니까 같이 죽어버린 거예요. 200년 전 얘기가 아닙니다.
제가 우리 한국에 뿌리내린 위대한 교회의 역사를 공부하다가 감동받은 게 백정은 사람이 아니었어요. 조선시대에. 백정이 장로가 되고 왕족이 그 옆에서 장로님 하면서 같이 예배를 드리는 풍경이 예수가 아니면 어떻게 가능합니까? 그 위대한 역사를 적폐로 보는 것들이 가장 강한 악입니다. 우리 신앙의 선배들이 순교의 정신으로 피땀으로 교회를 일구고 나라를 세웠습니다. 그 100년의 역사를 연약한 것들만 꼬집어내서 악이라고 규정짓는 그 악한 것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이 한반도에서 완전히 소멸될지어다. 이화여대에서 학생들을 어떻게 모았습니까? 제가 이대에서 특강할 때 눈물로 외쳤어요. 병들어서 힘들어하는 젊지가 않지 애들을, 어린이들을, 여자애들을 버리는 거예요. 유기하면 죽으니까 죽으라고 버리는 겁니다. 의료 선교사들이 스크랜턴 선교사의 아들 내외가 다 의사예요. 이 아이들을 데려다가 정성껏 치료해서 변화되고 살아나면 얘들이 입학생으로 입학을 했어요. 그게 이화여대의 역사입니다. 지금은 들어가고 싶어서 난리를 치는데 그때는 신입생을 뽑지 못해서 여성을 아무도 신교육을 시키지 않으니까 그 고통 속에 있다가 병들면 버린 애들을 데려다가 정성껏 간호하고 그 아이들을 가르쳐서 뛰어난 여성들로, 전문 여성들로 세워준 겁니다. 저는 이 복음의 역사와 교회의 역사가 바로 대한민국을 세운 가장 강력한 힘이었다고 봐요. 그래서 저는 그 시대부터 지금까지 저는 그래요. 미국과 영국의 학자들하고 논쟁할 때도 그 얘기했습니다. 법과 정치가 중립을 지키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진짜 인권을 원한다면 미국의 몇몇 단체들이 인도 여성들이 하도 억압을 당하고 착취를 당하고 지참금 조금 갖고 왔다고 시어머니가 불에 태워 죽이기도 해요. 그런데 이분들이 왜 그 지옥을 못 벗어나시는지 압니까? 역량이 없는 거예요. 혼자 자립할 힘이 없어요. 왜냐하면 사회 자체가 여성이 혼자 독립적으로 일할 수 있는 사회가 아닙니다.
그래서 제가 그래요. 몇몇 시민단체가 가서 그분들이 이혼할 수 있도록 법률 지원해주고 보호해서 봉제 기술이나 몇 가지 기술을 가르쳐서 독립시켜주면 천국을 맛본다. 이런 얘기하면 제가 그럽니다. 니들이 몇 명 구했냐? 인도에 복음을 전하면, 예수 믿고 변화되면 며느리가 돈 조금 갖고 왔다고 불지르는 시어머니가 회개를 하고, 인도 남자들이 회개를 하고, 헌법으로 보장된, 글자로 보장된 권리가 아니라 현실적인 살아있는 권리로 누릴 수가 있다. 인도가 기독교를 받아들여야 한다. 선교사들이 많이 들어가서 교회를 세우고 그 사람들을 깨워야 한다. 예수만이 살 길이라는 걸 배우면 변화된다. 대한민국도 그렇게 해서 바뀌었다. 헌법을 아무리 잘 만들어도 인간이 그 법을 감당할 수 없는 수준에 있으면 그 국가는 저급한 국가가 될 수밖에 없다. 지금 대한민국이 왜 속아서 저급한 국가로 전락하고 있습니까? 지금 이제 베네수엘라의 길로 가고 있습니까? 정의를 외쳤지만 정의가 뭔지도 모르고, 공정을 외쳤지만 어떤 게 공정한지도 관심도 없는 머저리들이 쉽게 선동당하고 쉽게 속아서 공정이라는 말에 좋았어. 제가 깜짝 놀랐어요. 공정 타령하는 사람한테 공정이 뭐라고 생각하십니까? 그건 모르죠. 다 같이 굶으면 공정합니까? 그럼 수용소가 제일 공정합니다. 저같이 식탐이 많은 자에게도 200g, 단식을 좋아하는 사람도 200g. 저는 그럽니다. 생활 조건의 평등은 존재할 수도 없지만 그것이 이루어지는 그곳이 바로 지옥이다. 선택할 수 있는 자유가 있고. 그래서 제가 그걸 깨달았어요. 나중에 과거에 헛짓했던 것들이 파도처럼 밀려오면서 주님 앞에 무릎을 꿇고 회개할 때 어떤 감동이 밀려왔냐면, 심지어는 주님을 대적했던 그 순간도, 그리고 가난했던 청소년 시절도, 공부하던 순간에도, 연구하던 순간에도 은혜는 평등하다. 심지어는 교회 안에서 만난 사랑하는 교우들을 보면서 어떤 분은 가난하지만, 어떤 분은 부하지만, 어떤 분은 지금 병상에 있지만 다 각자 각양각색의 모습으로 때로는 어렵고 때로는 즐겁고 때로는 기쁘고 때로는 슬프지만 사랑하는 사람을 잃었을 때도 그것을 극복하는 과정에서 더 큰 은혜를 부어주신 하나님을 체험하고, 모든 조건과 상황이 다르지만 은혜와 사랑이, 예수님의 은혜와 사랑은 항상 일정하게 강력하게 부어지고 있구나. 그 사랑을 갈망하는 사람들이 현실에서 생활 조건의 평등을 외치면서 악한 세력의 편을 들고 그곳에 가서 서 있고 교회의 문을 열어줘서 악을 창궐하도록 교회를 그 담벼락을 허무는 짓에 앞장서는 것을 눈뜨고 보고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가 기도할 때 손양원 목사님이 두 아들을 공산당 손에 순교하도록 그 고통을 겪으면서도 그 가해자 공산당 청년을 양아들로 삼을 수 있었던 그 강력한 사랑이 바로 우리의 사랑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착각하는 게 있어요. 그 사랑을 잘못 배웠다. 중요한 거는 여러분, 두 아들을 앗아간 악한 공산당 청년이 총을 들고 왔을 때, 오, 예수님이 왼쪽 뺨 때리면 오른쪽 뺨도 대라 그랬지. 아들은 다 죽였으니까 딸은 저기 있습니다 하고 갖다 줘서 죽이라고 하는 게 사랑이 아니라 그건 머저리입니다. 분별력 자체가 없는 거예요. 손양원 목사님 같은 위대한 크리스찬이 있었기 때문에 그분의 순교의 피로 교회가 반석 위에 서고 대한민국이 세워진 겁니다. 그것으로 인해서 철저하게 같이 놀던 친구를 이념이라는 이유 때문에 총으로 쏴 죽일 수 있는 그런 위험한 청년을 키워내는 게 공산주의구나. 손 목사님 친구 목사님 댁에서 그 아들을 죽이려고 두리번거리던 그 공산당 청년이 못 찾고 갔어요. 사랑으로 내 아들 저 뒤뜰에 숨었네 가르쳐주는 게 사랑입니까? 그 청년을 보호해서 살려서 나중에 교회 일꾼으로 나라의 일꾼으로 세우는 게 사랑입니까? 젊을 때 한때 잘못된 이념에 빠져서 함께 뛰어놀고 함께 밥 먹고 놀던 친구를 예수 잘 믿는다는 이유만으로 총으로 쏴 죽이는 그 흉악한 청년이 손양원 목사님의 사랑에 녹아서 복음을 전해 받는 것이 사랑입니까? 아니면 크리스찬을 이유도 없이 죽이는 자들을 초청해서 담장을 허물고 우리의 모든 것을 내주고 학살당하는 것이 사랑입니까? 지금이 바로 분별해야 될 때고 철저하게 신앙으로 더 무장해서 예수님이 가르치시는 성경이 가르치는 참 신앙이 뭔지 분별력을 가지고 정의와 공의의 하나님은 사회주의가 아니라 철저하게 성경